압도적인 규모의 운정호수공원에서 이어진 소리천 산책로를 내 집 앞에서 전세대 남향 배치와 넓은 인동 간격으로 일조권과 조망권을 모두 갖춘 파주운정의 자연을 품은 주거 신세계 파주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 GTX-A로 강남을 20분대에 만나고 서울 문산 고속도로 개통으로 강화되는 교통망, 대규모 테크노밸리와 최첨단 메디컬 클러스터 개발로 내일의 가치는 더욱 밝게 빛나며 학교, 마트, 공원 등 모든 생활 인프라를 걸어서 누리는 주거 신세계 파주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 쾌적한 주동 배치와 탁 트인 전망, 아이의 연령대를 고려한 안전하고 섬세한 대규모 스케일의 sunken garden, 보육과 교육까지 책임질 파주 최초 째깍 악어돌봄 서비스, 편리하고 품격 있는 호텔식 drop-off zone 등 오피스텔에서는 쉽게 볼 수 없던 모든 세대를 배려한 다양한 테마의 커뮤니티 프로그램, 외관부터 선망을 자아내는 유니크한 디자인, 소리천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4.5m 광폭 거실, 거실과 주방이 서로 마주보는 맞통풍 판상형 구조, 품격을 더하는 감각적인 아트 월, 창을 통해 채광과 환기로 쾌적함을 더하는 호텔형 건식 욕실, 손빨래 싱크를 갖춘 세탁실 등 삶의 질을 높여줄 하이엔드 주거공간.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할 파주 운정의 처음이자 마지막 주거 신세계. 파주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